안녕하세요. 네오네오 큐브큐브입니다. 오늘은 네오큐브 뭘 만들어 볼 거냐면요, 공을 만들어 볼게요. 공은 어떻게 만드냐면, 나 잘못 말했어요. 우주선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우주선을 어떻게 만드냐면, 일단 세 줄 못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. 일단 세 줄 하는 법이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요. 리을자로 만들면 돼요. 그리고 붙여주세요. 어떻게 붙이냐면 여기 그냥 아무렇게나 붙이면 되는데, 여기 한 칸이 남는 분들은 여기 끝에다 붙이시면 돼요. 그리고 다시 여기 맞게 붙이시면 돼요. 그런데 남는 부분은 남는 부분이에요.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. 세 개씩 세 개씩 붙였어요. 그럼 끝났는데요. 이제 여기서 이 끝을 잡고 여기 6칸이 이렇게 되게 해주세요. 그리고 말아요, 이렇게. 그리고 떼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. 이제 얘를 하나를 빼줘요. 그럼 이렇게 되죠. 블럭, 이것들은 블럭, 이 우주선은 블럭 한 개를 여러 개를 갖고 만드는 건데요. 블럭을 어떻게 만드냐면, 이렇게 자르지 말고 어려우니까 이렇게 두 개를 하고 세 개를 잘라주세요. 이렇게 이걸 자른 거예요. 그리고 반대편도 이렇게 자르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, 이걸 두 개 만들어 가지고 두 개 만들어서 이렇게 덮어줍니다. 어떻게 하냐면요, 이게 하나가 더 있는데 이렇게 똑같이 만들었어요. 이렇게 똑같이 만들고 붙여주세요. 그럼 딱 맞거든요. 안 맞으면 반대로 이렇게 돌려서 끼우면 돼요. 이렇게 하면 블럭이 하나예요. 이거를 만들 수 있을 때까지 만들어주세요. 이건 편집할게요. 네, 몇 개를 만들면 되냐면 9개를 만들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나가 됐으면, 응? 뭐야? 응! 저리로 갔어. 으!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죄송합니다. 네, 어떻게 하냐면요. 이 두 칸이 있을 거예요. 네 칸이 되는 거. 그리고 얘도 거기 그 지점끼리 붙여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하나 더 이렇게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. 오, 얘는 잘 안 붙었어요. 아, 이렇게 안 맞으신다면은 얘 다시 펼쳐가지고 반대쪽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붙이면 아주 잘 붙여요. 이제 일단 하나를 붙여주는데 밀어내는 게 있으면 반대쪽으로 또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. 그리고 하나를 여기 자세히 보면은 네모난 부분이 있어요. 네모난 부분이 있고 이렇게 해서 붙여주세요. 네, 이렇게 됐으면 하나를 여기다 또 붙이세요. 안 되네. 네, 이렇게 되면 약간 공룡같이 생겼지만 우주선입니다. 이렇게 하면 우주선이 됐어요. 네, 여러분도 잘 따라하시고 만들 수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안녕.